그럼 두 번째 단락을 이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두 번째 단락은요, 집합건물 관리 실태조사 주요 지적 사항에 대한 부분입니다. 우리가 사실 행정처인 지자체에서는요, 집합건물에 대한 관리 실태 조사를 해야 될 사실 법적 근거가 없습니다, 여러분. 공동주택과 다르죠. 공동주택은 요즘 실태 조사하느라고 굉장히 바쁩니다. 예, 각각의 공동주택마다. 하지만 집합건물의 지자체는 권한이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집합건물에 있는 관리인이요, 관리소장님이요, 이렇게 집합건물에 대해서 관리 실태 조사하러 왔습니다 하면요, 법적 권한이 없기 때문에 거부할 수 있는 사항도 됩니다. 그런데 이렇게 서울시에서 했던 거는 몇몇 개의 이제 단지에 어, 집합 건물이 지금 현재 실태 현장이 지금 어떻게 돌아가는지에 대해서 알아야지만 개선점을 파악하기 위해서 이렇게 여러 가지 주요 사항에 대해서 지적을 했어요. 제가 보면은 여기에 나와 있는 사항 등이 정말 집합 건물에 다 모든 사항이 여기 다 있다, 빠진 게 없다라고 제가 볼 때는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정확한 개념을 갖는 사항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요. 우리가 관리인, 관리위원회 운영 분야에 대해서 지적 사항을 한 겁니다. 이렇게 세 가지 한번 살펴보면은요. 관리인 선임이 부적정하다라는 거예요. 제가 관리인이 뭐라고 했어요? 우리 구분 소유자 십 인 이상인 경우에는 관리인 선임하세요 라고 했어요. 관리인 선임에 대해서는 우리가 총회, 관리단 집회 총회에서만 우리가 결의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그 절차에 의해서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몇몇 구분 소유자가 했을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게 적정하지 않다. 집회 결의에 의해서 하지 않았다라는 거고요. 두 번째는 집합건물법상 관리인과 관리위원회 겸임금지에 대한 규정이에요. 우리가 소규모 공동주택 같은 경우에는요, 관리위원회 위원장이 있어요. 그리고 관리를 할 수 있는 관리인이 있어요. 소규모 건물에서는요, 관리위원회 위원장이 제가 무슨 역할을 하냐면은 그, 소, 그 관리인이 업무를 제대로 하고 있는지 없는지에 대해서 관리인이 관리감독하세요라고 되어 있다라고 했어요. 그런데 정작 관리감독을 해야 되는 관리위원장이 집합 건물에 대해서 관리를 하고, 관리인으로 하고 있다는 거예요. 두 가지를 겸직함으로써 우리가 관리감독 기능이 유명무실하다라는 겁니다. 이러한 현상이 많다라는 거예요. 소규모 집합건물 같은 경우에는 이걸로 인해서 다양한 문제점이 있다라는 거고요. 세 번째는 관리단 집회라든가 보고 의무를 실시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매년 일 회 관리인은 사무 보고를 구분 소유자들에게 반드시 해야 됩니다 라고 나와 있다라고 했어요. 그러나 하지 않는 집합 건물이 너무나 많다라는 거고요. 또 보고 의무 안 했다는 거고, 관리단 집회, 정기관리단 집회를 제대로 매년 하는 집합 건물이 거의 없다라는 거예요. 이 내용에 대해서 운영 분야에 대해서 지적 사항을 예, 서울시에서 하신 거고요. 다음에 관리규약의 분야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미승인된 관리규약이에요. 관리규약은 관리인이라든가 관리 주체가 우리 내가 관리하고 있는 건물에 대해서 기준을 갖고 관리를 하기 위해서 관리규약을 만드는 거예요. 근데 집합 건물을 가보니까는요, 이 관리규약이 실제적으로 실효성이 있느냐라는 거예요. 그럼 구분 소유자의 사분의 삼의 동의를 받아서 관리규약을 제정을 하라고 했는데, 변경 폐지를 하라고 했는데, 과연 구분 소유자가 정말 의결한 서류가 없는데 이게 승인된 관리규약이냐라는 거예요. 그 서류에 대해서 지적을 한 거고요. 두 번째는 서울시 표준관리규약 미반영에 대한 부분입니다. 사실 집합건물에서는요, 법에서는 제가 앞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시도지사에서는 집합건물에 대한 관리규약, 표준관리규약을 제시하셔야 됩니다라고 법령에 되어 있어요. 제시하세요라고 되어 있지만 현장에서는 반드시 표준관리규약 갖고 해야 될 강제성이 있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앞서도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서울시 표준관리규약은요, 집건법에 위반된 사항을 갖고 만들어 놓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틀을 갖고 하시는 게 가장 좋다라는 거죠. 그래서 저희가 공동주택에서도요, 입주단지 같은 경우에 관리규약을 제정을 할 때 처음에 이제 할 때는요, 사업주체가 제안을 하죠. 사업주체가 제안을 할 때는 열여섯 개 시도지사마다 다 관리규약이 조금 조금씩 다릅니다. 상위법인 공동주택관리법에 적용돼서 그거에 대해서 위반되지는 않지만 조금씩 다 달라요. 그래서 시도지사에서 내보내는 표준관리규약을 갖고 입주단지 공동주택도 그렇게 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강제성은 없지만 이걸로 하시는 게 가장 집합건물의 분란이 없애는 것입니다라는 것이죠. 다음에 보시면은 관리업체 운영 분해에 대한 부분이에요. 첫 번째 보시면 지금 현재 집합 건물을 관리하고 있는 관리업체가 도대체 운영에서 어떻게 우리가 문제점이 있는지를 이렇게 파악을 해놓은 겁니다. 여기에서 보시면요, 법적 권한이 없는 관리업체에 의해서 건물을 관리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관리업체 선정은 집합 관리단 집회에서 결의에 의해서 관리업체를 선정하고 해야 되는데, 우리가 몇몇 구분 소유자에 의해서요, 의결을 하고 수의계약을 함으로써 다양한 문제점이 있다라는 거예요. 두 번째는요, 공용부분 관리 소홀입니다. 보시면 우리가 공동주택 같은 경우에는요, 공용부분과 전유부분에 대해서 명확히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과거에는 예를 들면 공동주택에 복도식이 있어요. 쫙 복도식이 있으면 끝에 집 같은 경우에는 내 공간을 만들기 위해서 앞에다가 또 이제 샤시 문 하나 만드셔서 창고로 이렇게 복도식을 사용하는 경우가 있어요. 이거는 이제 소방법 외에도 다양한 법에서 이렇게 규제하고 잘못된 그 행위를 하시는 겁니다.
그런데 공, 그 집합 건물에서의 공용 부분은요, 제가 앞선 시간에도 대충 여러분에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어, 집합 건물에서는 전유부, 공용 부분을 전유 부분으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게 집합 건물만의 특징이죠. 한 층에서 한 층의 구분 소유자들이 여러분들이 아, 우리 이런 거 이런 거에 대해서 내가 이 정도까지 쓸게 라고 허용을 하고 구분 소유자가 그거에 대해서 의결을 해준다라고 하면 사용이 가능합니다. 쉽냐 안 쉽냐는 나중 문제예요. 하지만 집합 건물의 기준은 공용 부분에 대해서 내가 전유 부분으로도 사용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장기수선 계획 및 장기수선 충당금 관리가 적정하지 못하다는 거예요. 이거는 사실상 집합 건물에서 우리가 그 건물을 유지관리하기 위한, 장기적으로 유지관리하기 위해서는 장기수선 충당금이라는 것을 예, 정립을 해놔야 된다는 거예요. 하지만 집합 건물에서는 장기수선 계획이라든가 충당금에 대해서 하셔야 됩니다라고 되어 있지는 않아요. 우리가 집합 건물에 관한 소유에 관한 법률에 집권법에 규정되어 있지 않은 관리 분야에 대해서는요, 공동주택관리법을 적용하세요라고 되어 있어요. 하지만 공동주택 관리가 집합 건물에 없는 것을 공동주택에서 규정한 사항을 해야 되는데 강제성이 없다는 겁니다, 여러분. 하세요라고 되어 있지만 강제성이 없어요. 그러면 우리가 장기수선 충당금을 누가 내야 되느냐? 소유주가 내야 되는 겁니다. 소유주가. 그럼 어떤 근거에 의해서 내가 장기수선 충당금을 부과를 하느냐? 장기수선 계획에 의해서 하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지금 공동주택에서는요, 이게 핫 이슈예요. 건물을 유지관리하기 위한 기준이 되는 것이요, 장기수선 계획입니다. 각각의 주요 시설물로 이 내용에 대해서 언제 언제 내가 교체할 거야 라는 것들이요, 이 계획서에 다 나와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기준이 돼요. 건물을 유지관리하기 위해서는. 다음에는요, 관리업체의 급여 등의 부적정이다라는 거고, 다음에 자료 관리라든가 보관이 소홀하게 관리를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보시면 이제 공사라든가 용역 계약에 대한 그 분야에 대해서 이러한 지적사항들이 한 네 가지로 볼 수가 있어요. 음, 공사라든가 용역 계약의 부적성입니다. 공동주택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사업자 선정 지침에 의해서 반드시 입찰을 하셔야 돼요. 얼마 이하는 상관이 없지만 반드시 사업자 선정 지침에 의해서 해야 돼요. 하지만 집합 건물은 그런 규정이 있지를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다 수의 계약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기존 업체, 기존에 관리하고 있는 업체에다가 그냥 수의 계약을 하고 이 업체가 계약이 단가가 적정하냐 안 하냐를 우리가 이제 그 집합 건물에서 거의 많이 하지 않고 그냥 수의 계약으로 해서 계속해서 이어간다는 거죠. 입찰에 대한 부분도 많이 진행을 하지 않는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집합 건물에서 입찰을 한다. 우리가 이제 누리마당인가요? 그 거긴가? 그쪽에서 이제 입찰 여러분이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재활용 수거업체 선정 및 매각 수익의 관리 부적정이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지금 입주자분들이 오셔서 어, 내가 내놓는 재활용품 대금을 어떻게 사용할까 보시면요. 제가 보면 집합 건물은 대부분 재활용품에 대한 부분들은요, 미화원이 사용하고 계세요. 미화원이 식사 대금으로 하죠. 아침 식사, 점심 식사를 하세요. 요즘엔 재활용품 대금이 그렇게 높지가 않아서요. 그 정도 사용하는 것도 조금 부족하죠. 그러나 공동주택에, 이게 기준이 공동주택으로 간 거예요. 공동주택에서는 재활용, 입주자분들이 내놓는 재활용에 대해서도 사업자 선정 지침에 의해서 입찰을 붙여요. 그래서 최고가 입찰 업체를 선정해서 그 비용에 대해서는 잡수입으로 회계 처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관리비에서 이렇게 그 관리 규약에 의해서 잡수입을 처리를 하고 있어요. 계약 당사자가 부적정하다라는 거예요. 제가 어떤 건지는 정확하게 모르겠지만 제가 이 정황으로 살펴봤을 때 당사자가 부적정하다라는 것은요. 예를 들면 관리인, 관리 주체가 계약을 해야 되는데 어쩌면은 어떤 예를 들어 용역 계약을 해야 되는데 우리가 관리위원장이 계약을 해줄 수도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공동주택을 기준으로 제가 설명을 드리면 하자 보수 보증금에 대한 하자에 대해서 우리가 직접 공사를 하거나 보증금을 받아서 아니면 장기 수선 충당금에 의해서 건물에 대해서 우리가 이렇게 그 공사를 하는 것 외에는 모든 그 관리 주체가 계약을 해야 돼요. 용역 계약이라든가 이런 거 딱 두 가지만 빼고는 다 이렇게 관리 주체가 계약이 돼야 되는데 관리 주체가 그렇게 계약이 되어 있지 않다라고 보여지는 거고요. 예산과 회계 분야에 대한 지적 사항입니다. 예산과 회계 분야가요, 돈과 연관되어 있어서 여러 가지 지적사항이 가장 많습니다, 여러분. 가장 예민한 부분이죠. 어, 그래서 관리업체 관련 비용에 대해서 회계 처리가 부적정하다. 그러니까 여러 가지, 예를 들면 공동주택은 마흔일곱 개의 회계 항목에 의해서 적절하게 부과를 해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회계 처리에 대해서 뭐 예를 들어 증빙 서류라든가 이런 게 부적절하다라고 보여지는 거고요. 퇴직금 중간 정산이 부적정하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근로자 퇴직급여 그 법에 의하면은요, 몇 가지 사항 외에는 퇴직금 중간 정산 이제 못하죠. 우리가 이제 주택을 구입하거나 채무 변제를 하거나 파산이 됐거나 내가 요양을 필요한 부상이라든가 질병을 그 질병 치료를 위한 것 외에는 하지 못한데 이렇게 하고 있다는 거예요. 연월초 수당에 대한 부분들, 경조사비도 우리가 취업규칙상에 이러이러한 사항에 의해서만 예, 경조사비 지급해야 됩니다 하는데 그렇게 하지 않다는 거예요. 그리고 세무신고에 대한 것도예요. 사실 집합건물은 공동주택은 뭐 예, 면적 몇 면적 이상에 대해서는 우리가 부가세를 지금 납부는 하고 있는데 집합건물은 사실 관리비 전체에 대해서 세금계산서 발행을 해주고 있잖아요. 그건데 관리비에서 예를 들어 잡수입에 대해서도 세무신고를 해야 되는 항목들이 있습니다. 그거를 하지 않고 있다라고 보여지는 거고요.
다음에는 업무 추진비 원천징수비가 누락됐다는 거예요. 이 업무 추진비에 대해서 급여성으로 보냐 급여성으로 보지 않느냐에 따라서 세무신고, 연말정산을 하느냐 안 하느냐입니다. 근데 여기서는 급여성으로 바뀌죠. 그러니까 누락됐다라고 보는 거고요. 다음에 수익사업에 대한 부가세라든가 법인세 신고를 하지 않았다는 내용은요. 우리가 예를 들면 공용 부분에서 창고 임대료를 예를 들어서 해요. 창고 임대료에 대해서 우리가 부가가치세법이라든가 또는 법인세법에 의해서요. 세금을 납부할 의무를 이행하기 위해서 세금계산서를 발행을 하고 그거에 따라서 부가세, 법인세 신고를 했는데 그렇게 하지 않고 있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임대료라든가 주차 수입에 대한 운영 수익에 대한 부당 취득을 하고 있다는 부분은 제가 굳이 설명 안 드려도 될 것 같고요. 다음으로 넘어가면은요. 어, 요 부분 제가 두 번째, 세 번째를 바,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재무제표라든가 결산 보고가 미흡하고요. 관리비 수납 통장 관리비 미흡하다라는 거예요. 어, 우리가 현장에서요. 사실 회계 사고가 가장 많이 나는 거예요. 그게 창구에서 현금을 수납하는 게 가장 문제입니다, 여러분. 그거 먼저 끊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여러분들이 게시판 광고료가 됐든 승강기 사용료가 됐든 아니면 중간 관리비가 됐든 창구에서 수납은 절대 우리가 해서는 안 된다라고 보여지는 거예요. 그래서 무조건 관리비 통장으로 우리가 입금을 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제가 관리 수장님들한테 항상 얘기하는 게 재무제표에 대해서 예를 들면 여기 오신 입주자분들께서 관리위원회 위원장이라든가 내가 결제 권한이 있다라든가 할 경우에는요. 저 같은 경우는 재무제표하고요. 잔액증명서 보지 않습니다. 잔액증명서가 아닌 통장에 대한 것을 직접 봐야죠. 그래서 그거와 대조해서 재무제표를 매월 해주는 게 좋죠. 왜냐하면 감시, 서로 견제해야 되는 부분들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런 거에 대해서 우리가 서로 견제해야 될 필요가 있는 것 같고요. 그래서 의무 위반에 대한 과태료 부과는 여기 나와 있는 거에 대해서 과태료 부과하겠다라는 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사무보고예요. 관리인은 매년 일 회 반드시 사무보고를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사무보고하지 않을 땐 과태료 백만 원 처분이 있다라는 거고요. 다음에 규약이라든가 의사록, 결의 등의 보관을 반드시 해야 된다라는 거고요. 여기 나와 있는 내용들 여러분이 하나하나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실태 점검한 결과 이러이러한 사항에 대해서 개선하시면 좋겠습니다라는 거예요. 여기에 있는 나와 있는 사항은요. 공동주택에서는 지금 다 시행하고 있는 사항입니다. 하나하나 살펴보면은요. 첫 번째요. 정보 공개를 강화하자라는 거예요. 집합 건물은 내가 관리비를 어떻게 쓰는지, 뭐가 어떻게 되는지를 몰라요. 공동주택 같은 경우에는 공동주택 관리 지원 시스템이에요. 매월 마흔일곱 개의 항목에 대해서 다 전국적으로 공개를 해요. 내가 다른 아파트 거 다 볼 수, 전국에 있는 거 다 볼 수 있습니다. 비교 설명도 가능해요.
그리고 사업자 선정 지침에 의해서 업체 입찰 공고문도 여기 다 게시해야 되고요. 어떤 업체가 선정됐다는 것까지도 다 공개해야 돼요. 위탁 업체는 특히나 다 공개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불투명한 관리가 이루어지지가 않고 있습니다. 공동주택도 가야 할 길이 먼데 사실 집합건물도 가야 할 길이 멀죠. 두 번째 보시면요. 관리인 관리위원회 신고 의무화와 겸직금지예요. 공동주택에서는 관리소장이 배치되게 되면요. 배치 신고하셔야 돼요. 그리고 입주자 대표회가 구성됐어요. 그럼 입주자 대표회 구성에 대한 부분도 신고를 해야 되는데 집합건물은 어떠한 신고에 대한 의무사항이 없음으로써 그냥 내부적으로 이렇게 관리를 하고 있다는 거죠. 이렇게 개선하시면 좋겠다는 거고요. 집합건물의 관계자 교육 강화입니다. 제가 보면 서울시에서는요, 이 집합건물에 관한 교육을 매년 하고 있어요. 매년 다른 주제를 갖고. 그래서 우리가 그, 그 서울시에서 하는 그 사이트에 가시면은요, 매년 했던 교육 자료가 다 나와 있어요. 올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교육을 강화하면 좋겠다라는 거고요. 공개 입찰로 투명한 자료를 확보해야겠죠. 그래서 입찰로 진행을 하셨으면 좋겠다라는 거고요. 외부 회계 감사입니다. 이 외부 회계 감사가 저희 공동주택 같은 경우는 작년, 재작년부터 예, 외부 회계 감사를 반드시 받게끔 되어 있죠. 근데 요거에 대해서 하시면 예, 개선이 되는데 훨씬 더 좋겠다라는 사항이고요. 이제는 제가 공동주택관리법과 집합건물법 간의 관리 제도에 대해서 한번 비교 설명을 하도록 할게요. 여러분이 오셔서 입주자분들이 아까도 제가 했지만 아, 좀 답답하실 것 같아요. 아, 내가, 우리가 집합건물에서 내가 입주자로 있는데 내가 볼 때 관리사무소에서 이러이러한 문제가 있고 관리단에서 이러이러한 문제가 있는데 이걸 내가 어떻게 해결을 해야 되느냐가 답답하실 것 같아요. 근데 이게 구조적인 문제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한번 쭉 우리가 살펴보면은요. 우리가 공동주택 같은 경우에는요. 관리가 딱 정해져 있어요. 자치관리거나 위탁관리를 해요. 그 다음에 하나 더 사업주체 관리입니다. 사업주체 관리는 언제까지 해야 되느냐 보면은요. 어, 일정 기간 사업주체 관리를 언제까지 하냐. 입주, 입주 단지 같은 경우 입주 예정자 과반수가 입주할 때까지 사업주체가 관리를 하는 거예요. 왜? 입주 단지는요. 어떻게 되냐면 관리, 우리가 공동주택 같은 경우에는 입주자 대표 회의가 위탁관리를 하고 싶으면 위탁관리 업체를 선정해서 그 업체 보고 선정을 하라, 관리를 하라고 하고요. 내가 자치관리를 하고 싶어요, 우리 단지에. 그러면은 관리사무소장님을 자, 관리 주체로 놔두고 관리소장님을 우리가 이제 고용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입주단지 같은 경우에는 입주자 대표회의가 내가 예를 들어 위탁관리를 하고 싶으면 업체가 선정할 때까지, 입주자 대표가 구성돼서 업체를 선정할 때까지가 사업주체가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일시적인 관리라고 보시면 돼요. 하지만 집합 건물에서는요, 어떠한 그런 규정이 없다라는 거고요. 또 공동주택에서는요, 여기 나와 있는 이렇게 요 사항에 대해 요 사항에 대해서는요, 예, 의무관리 대상이에요. 의무관리 대상이라는 거는요, 공동주택관리법과 그 외의 법령이 규정되어 있는 모든 사항에서 반드시 지켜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의무관리 단지로 규정되어 있는데, 집합건물은 이게 차이예요, 여러분. 어, 우리가 그 공동주택 같은 경우에는요, 공적 의무로 우리가 공적인 그 관리를 하고 있는 거예요. 하지만 집합건물은 사적 의미가 굉장히 강합니다. 그래서 제가 보면은요, 어, 소유 관리단에 의해서 관리되는 사적 관리 규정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면에 여러분들이 굉장히 어려움이 있을 거라고 생각되고요. 가면서 다시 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동주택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주택관리사의 자격을 갖추신 분이, 주택관리사 보호 자격을 갖추신 분이 전문적으로 관리를 하세요라고 해야 돼요. 아무나 관리가 가능하지 못하죠. 하지만 집합건물에서는 제가 앞서도 말했듯이 구분 소유자인 그분이 우리가 집합건물도 관리를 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내가 소유주면서 그것도 관리를 이제 집합건물도 이제 관리를 할 수 있다라는 게 차이점이죠. 그분이 자격을 갖추든 안 갖추든. 그리고요. 어, 이제 입주자대표회의 대표, 우리가 그 입주자대표회의에서 한번 우리가 살펴보면은요, 공동주택 입주자대표회의라고 딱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입주자 대표는 동별 세대수에 비례해서 선출해야 됩니다라는 걸 강행 규정이에요. 반드시입니다. 이거 하지 않으면 무효예요. 하지만 집합 건물에서는요, 관리위원회는 선거구별로 선출할 수 있다는 임의 규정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관리위원회를 선출을 하고 있고요. 회장님이 하고 있고, 우리가 의결 상의에 대해서 과반수 찬성위원, 뭐 재적위원 과반수, 이건 뭐 비슷한 의미라고 보여지면 되겠습니다. 다음에는요, 우리가 이제 총회 관련이에요. 총회. 어, 공동주택에서에 대해서는요, 총회라는 사실 규, 개념이 없어요. 예를 들면 설명회 정도 우리가 이제 재건축을 한다. 그거에 대해서 뭐 총회를 할 수 있지만 일반적인 공동주택에서는 입주민을 다 모아두고 이렇게 설명회 정도를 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하고 싶으면 서면 동의를 하고 있죠. 서면 동의라든가 찬성 반대 이러한 것들을 하고 있지 굳이 이렇게 집합건물 같이 이렇게 총회를 사실상 하고 있지는 않아요. 그러나 집합건물의 관리의 기준은 총회가 기준입니다. 구분 소유자가 참석해서 우리가 관리단 집회를 해요. 하지만 내가 구분 소유자로서 내가 바쁘면은 의결 방법을 굳이 내가 관리단 집회에 참석하지 않고 대리인을 통해서도 할 수 있고 서면을 통해서도 내 의사를 그리고 관리규약의 문자라든가 팩스, 이메일로 가능합니다라고 하면 그 방법으로도 우리가 할 수 있다라는 거죠. 이게 약간 집합 건물이 공동주택과 다릅니다.
공동주택은 서면으로 이렇게 할 수가 없죠. 그리고 주요 웬만한 사항에 대해서는 입주자 대표회에서 모든 사항을 결의를 해요. 하지만 그거에 대한 견제를 하기 위해서 입주민에 대해서 뭐 예를 들어 오분의 일이 그거에 대해서 반대할 경우에는 하지 않게 못하게 한다라든가 이런 견제적인 부분이 있지만 공동주택은 어쨌든 기준은 입주자 대표회에서 어떠한 사항을 의결을 하는 게 기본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주요 사항에 대해서는 입주민의 서면 동의도 받지만 그래서 이런 사항에 대해서 하고 있는 거고요. 다음에는 관리 주체와 관련된 사항입니다. 그래서 공동주택은요, 소유와 관리, 입주민과 관리사무소장님, 관리 주체가 이렇게 완벽히 분리되어 있죠. 그래서 전문적인 관리를 하고 있고요. 집합건물은 책임가적인 관리 주체의 개념이 사실상 있지 않죠. 그 다음에 관리 주체를요, 사업주체, 관리사무소장, 주택관리자 이렇게 세 개로 딱 명시되어 있어요. 관리주체가. 그래서 이 관리주체라는 법령에 딱 관리주체라고 해요. 관리주체에 속하는 게 이렇게 세 분인 거죠. 하지만 집합건물은요, 그렇게 딱 정해져 있지가 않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이제 입주대표 의결 사항을 집행을 한다라는 거고요. 그래서 보시면 공동주택에서는요, 제가 이렇게 이 성질에 대해서 여러분이 정확히 아셔야 돼요. 공적 기능을 강화하고 있고요. 사적 자치에 이제 머무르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집합 건물에서 어떠한 것을 할 때 사실 민사로 많이 가죠. 공동주택에 문제가 생기면요, 지자체, 내가 관할하고 있는 시도지사, 지자체, 구청에 이제 그 주택가라든가 이런 데 신고를 해요. 이러이러한 사항이 아무래도 관리 주체가 잘못하고 있는 것 같다? 그러면 지자체에서 관리 실태 조사를 나와서 이 사항에 대해서 반드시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집합 건물에 대해서는 예, 그 서울시에서도 규제를 하고 싶어도 그렇게 할 수 있는 사항 등이 사적 자치이기 때문에 많은 부분을 터치할 수 있는 부분이 많지가 않습니다, 여러분. 다음에는요, 주요 사항에 대해서 보시면은 제가 앞서도 말했지만 공동주택은요, 명확히 이렇게 마흔일곱 개의 항목에 대해서 딱 규정화되고 있어요. 내가 어떤 걸 하고 싶어도 할 수가 없습니다. 규정화되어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앞서 말했듯이 장기성 계획이라든가 안전관리 계획. 우리가 그래서 공동주택 같은 경우에는 주요 시설물에 대해서는 그것을 점검하기 위한 안전관리 계획을 반드시 수립하세요. 그 계획에 의해서 주요 시설물을 점검하셔야 됩니다가 있지만 우리가 그 집합 건물에서는 그러한 규정 등이 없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보시면 관리 제도에서요, 우리가 여러 가지 면이 공동주택과 조금 많이 차이 나는 부분들을 여러분이 조금 아실 것 같고요.